저기요, 혹시 괜찮으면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저요?
번호 좀 주세요.
슝.
NameDrop, you can just bring your phones close together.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바로 얼마 전에 애플의 더블유더블유디씨 행사가 열렸죠. 원래 이 행사는 소프트웨어 행사인데 이번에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하드웨어들이 나왔어요. 시작하자마자 세 대의 맥이 나왔고요. 그리고 one more thing으로 비전 프로가 나왔습니다. 우리 항상 소문만 무성했던 이 애플 글라스, 뭐 에이알, 브이알 헤드셋, 이 제품이 진짜로 나왔어요. 이 비전 프로의 가격이 일단 정말 말이 안 되는데요. 삼천오백 불에 나왔습니다. 삼천오백 불이면은 한화로 치면 한 사백오십만 원인데 거기다가 이제 또 세금도 붙겠죠. 그러면 대략 한 오백만 원. 일단 이 가격적인 커트라인이 좀 너무 높은 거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에서 이 제품만 설명한 게 아니라 역시나 오에스에 대해서도 많이 설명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띈 건 바로 아이오에스 십칠이었습니다. 행사가 끝나자마자 바로 개발자 베타는 오픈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깔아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좀 어떤 기능이 있는지 이런 걸 좀 미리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깔았는데 오늘은 이 기능들을 좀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알아보기 전에 이건 좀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게 퍼블릭 베타도 아니고 개발자 베타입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오류가 굉장히 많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 좀 이 기능을 미리 써보고 싶다면 여러분들의 아이폰을 꼭 백업해 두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먼저 아이메시지부터 살펴볼게요. 키보드에 플러스 버튼이 생겼는데 이걸 클릭하면 사용할 수 있는 메뉴들이 한 번에 표시가 됩니다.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용할 때 이전보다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아이오에스 십칠에서 메시지 앱은 새로운 스티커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왼쪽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면 스티커라고 나오는데 여기로 일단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 보면 사진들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스티커로 만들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러면 저절로 여러분 그 테두리를 따는 기능 있잖아요. 그 기능으로 대상을 분리해서 바로 이렇게 스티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단 강아지로 만들어 봤는데 굉장히 귀엽죠? 이런 스티커를 대화할 때 보낼 수가 있는 거고요. 또 Edit으로 들어가 보면 스티커 앱 받기 이 항목이 있는데 이런 앱들을 이용해서 스티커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돈을 내고 사용할 필요는 없어 보이긴 하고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건 이 좋은 기능이 카톡에서는 사용이 안 된다는 거. 어, 이게 조금 아쉽네요. 체크인 기능도 새롭게 생겼는데요. 원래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체크인 기능이 나온다고 하는데 어, 이게 저는 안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이게 지역 때문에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체크인 기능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한마디로 말해서 상대방이 제대로 도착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를 좀 확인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지정해놓은 장소에 상대방이 잘 도착을 하면 이제 알림이 오게 되고요. 그런데 만약 목적지에 도착하지 않고 뭐 움직임이 멈추게 되거나 뭐 아니면 다른 위치로 움직이게 되면 뭐 기기의 위치나 배터리 잔량, cellular 상태 등등 이런 중요한 정보들이 내 핸드폰으로 표시가 됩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뭐 여자친구가 택시 타고 집에 갔는데 이 설정을 해 놓았으면 잘 도착했을 때 바로 알림이 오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상한 장소로 가거나 움직이지 않는다면 이러한 정보들이 사용자에게 보내지게 되는 겁니다. 요즘같이 흉흉한 세상에 내 가족이나 뭐 친구들을 보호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하, 이건 좀 됐으면 좋겠는데 굉장히 좀 아쉽네요. 그리고 실시간 음성 메시지도 있는데요. 전화를 받지 못할 때 상대방이 음성사서함에 메시지를 남기게 되면 이 음성 메시지를 남기는 과정이 실시간으로 텍스트로 변환이 됩니다. 만약에 메시지를 보고 상대방이 중요한 메시지를 남기고 있다면 바로 이 메시지를 남길 때 전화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보이스메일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이런 기능이 들어간 것 같고요. 그런데 솔직히 우리나라의 음성사서함 이거 쓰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뭐 적어도 제 주변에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아무튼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음성사서함이 자주 쓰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유용한 기능은 아닐 것 같고요. 만약에 해외에 체류 중이신 분들이라면 이런 기능은 뭐 한번 사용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전화를 놓치지 않게끔 해주는 뭐 그런 기능. 다음은 전화 앱인데요. 이번에 가장 많은 변화가 있었던 앱입니다. 우선 연락처 포스터가 새롭게 생겼는데요. 전화를 걸 때 상대방에게 보이는 모습을 내가 원하는 대로 꾸밀 수가 있게 되었어요. 연락처로 들어가면 이걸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잠금 화면처럼 원하는 대로 이걸 다 커스터마이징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걸 뭐 사진으로 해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의 뭐 미모지를 만들어서 넣어두셔도 됩니다. 글꼴이나 글꼴 색상까지 이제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좀 다채롭게 어, 꾸밀 수가 있겠죠. 그리고 통화 인터페이스도 바뀌었는데요. 아이콘들이 전부 다 하단으로 이동을 한 모습입니다. 원래 종료 버튼만 아래쪽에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내려간 모습이고요. 연락처 버튼이 있었는데 이게 이번에 사라졌습니다. 페이스타임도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이제는 하트나 풍선, 불꽃놀이 같은 여러가지 표현이 가능해졌습니다. 새로운 효과들은 간단한 제스처만으로도 넣을 수가 있고요. 이건 페이스타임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통화 앱에서도 똑같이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iOS 십칠에서 굉장히 신박한 기능이 하나 더 추가되었는데요. 바로 스탠바이 기능입니다. 예쁘죠? 약간 탁상시계, 어야, 왜 꺼졌냐? 탁상시계 같이 나왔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걸 굉장히 여러 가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도 있었습니다. 일단 설정하는 방법은 설정에 가면 대기 모드라고 새롭게 생겼어요. 여기로 들어가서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잠금 화면으로 나간 다음 가로로 놓고 이제 충전을 해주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설정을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위젯 화면에서 오래 누르고 있으면 어 이게 흔들리면서 여러 가지 위젯을 바꿔가면서 사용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다른 위젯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꾸며줄 수가 있는 거죠. 각자의 취향껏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예쁘고 어, 쓸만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 기능을 보고 처음에는 에이오디가 지원되는 아이폰, 그러니까 십사 프로와 십사 프로 맥스만 사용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십삼 프로 맥스도 굉장히 잘 된다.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에이오디를 지원하지 않는 아이폰도 모두 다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처음에는 맥세이프 충전기로만 작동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유선 충전기를 연결해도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 화면도 계속 켜져 있는 건 아니었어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꺼지게 되고요. 아마도 에이오디가 지원되는 아이폰에서는 화면이 어두워지는 방식으로 될 것 같아요. 저는 시계랑 날씨가 나오게 세팅을 해봤는데 뭐 정보들이 한눈에 딱 보이니까 어, 생각보다 굉장히 쓸만했습니다. 자, 다음은 iOS 십칠의 굉장히 신박한 기능 중 하나인데요. 바로 네임드랍입니다. 에어드랍 아니고 네임드랍이에요. 이게 뭐냐면 일종의 번호를 교환하는 건데 굉장히 이 방식이 신선합니다. 아이폰을 내밀면 번호 교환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용자들끼리 아이폰을 이렇게 교차하거나 뭐 아니면 애플워치를 교차하거나 이렇게 되면 자동으로 이 번호를 교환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런 걸 띄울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신박하죠. 여러분들 이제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으면 한번 아이폰을 내밀어 보세요. 어, 혹시 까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걸 통해서 이제는 연락처뿐만 아니라 컨텐츠도 같이 공유할 수가 있고요. 이 쉐어플레이로 뭐 음악 감상, 영상 시청, 게임까지 같이 즐기는 것도 모두 가능해요. 자, 이번에 시리도 조금 바뀌었는데요. 보통 여러분들 시리 부를 때 다들 이렇게 부르죠. Hey Siri. 음흠. 그런데 이제는 그냥 Siri? 방금 보신 것처럼 영어는 이제 Hey가 필요 없고 Siri라고 부르면 되는데 한글에서는 시리아라고 불러줘야 됩니다. 아직 한글에서는 시리라고 하면 얘가 인식을 못해요. 그리고 원래 시리는 한 번 부를 때 한 번의 답변밖에 안 해줬거든요. 이게 다시 하려고 그러면 또 불러야 돼. 그런데 이번에 이게 바뀌었습니다. 그냥 한 번 부르고 나서 계속 질문을 해도 계속 답변을 해줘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Siri, what's the weather today?
Expect cloudy skies today.
What time is it now?
It's ten fifty-one p m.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사파리에서도 보안이 강해졌는데요. 사파리 보면 개인정보 보호 탭이 있죠. iOS 십칠에서는 이 개인정보 보호 탭에 들어갈 때 이렇게 암호화를 시킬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비번을 입력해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게 된 거죠. 설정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설정에서 사파리로 들어가 주시고요. 아래로 내려보면 개인정보 보호 브라우징을 잠금 해제하려면 암호가 필요함. 아, 길다. 이 toggle을 활성화시켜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잠금 해제할 때 사용하는 암호를 입력해야지만 개인정보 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toggle을 끌 때도 암호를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쉽게 이 설정을 건드릴 수는 없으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카플레이 기능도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기존에는 카플레이 사용자의 아이폰으로만 음악을 컨트롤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같이 타고 있는 동승자들도 아이폰을 사용한다면 같이 음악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건 쉐어플레이를 통해서 되는 건데요. 자동으로 동승자의 아이폰에 쉐어플레이 알림이 오게 된다고 합니다. 수락을 하게 되면 이제 차에서 듣고 싶은 노래를 추가하거나 재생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뭔가 굉장히 좀 쟁탈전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약간 들고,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여행 갈 때 앞자리에 있는 운전자한테 노래 틀어달라고 이제 요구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직접 아이폰으로 틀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iOS 십칠의 새로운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쓸만한 기능들이 많이 추가된 것 같더라고요. 국내에는 좀 사용 못하는 좀 아쉬운 기능들이 몇 가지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급하신 분들은 개발자 베타 업데이트 뭐 추천은 못 드리겠지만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고요. 그래도 좀 쓰고 싶으신 분들은 한 한 달 정도 기다렸다가 퍼블릭 베타를 쓰는 게 조금 더 안전하긴 할 거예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iOS 십칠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